이천십사 년 사월 이십일 성광 소식입니다. 오늘은 이천 년 전 무덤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. 부활의 기쁜 소식을 이웃에게 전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라며 부활절 칸타타가 오늘 이, 삼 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. 덕양구 기독교연합회 주최 부활절 연합예배가 오늘 오후 세 시에 원당교회에서 있습니다. 교회 출발은 오후 두 시 사십오 분이며 새가족 성경공부와 성서대학은 부활절 연합예배로 대신합니다. 주의 만찬이 사월 이십칠일 주일 예배 시에 있습니다. 헌화식이 오월 사일 어린이 주일 이, 삼 부 예배 시에 있습니다. 대상은 만 이 세 이하 유아이며 신청은 사무실 박진숙 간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세네갈 선교센터 봉헌예배를 위한 선교 일정이 유월 이십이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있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신청은 김원교 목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. 행사 및 모임 안내입니다. 오늘 삼 부 예배 후에 오공오 여성교회 원래회가 이백이 호실에서 있습니다. 성광동산 팔 기 캔디 후속 모임이 오늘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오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가족 섬김이 부섬김이 모임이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정오 열두 시에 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권사들을 위한 축복기도회가 사월 이십오일 금요 예배시에 있습니다. 그 외 소식입니다. 사월의 추천도서입니다. 이연자 권사의 장남 최승한 형제와 유여선 장로 지정인 집사의 장녀 유한나 자매의 결혼식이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교회 삼 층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. 김미희 집사의 장녀 송현숙 자매의 결혼식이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부천시 스파티움 컨벤션 웨딩 삼 층에서 있습니다. 조미섭, 전성용, 손민, 이승현님이 성광가족이 되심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앞에 비치된 등록카드를 기록한 후 헌금 시간에 안내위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